병이 떠나갑니다. 중독에서 해방됩니다. 그래서 예배 때 중독에서 해방되는 것. 귀신이 한 귀로 왔다 일곱 귀로 달아난 것은 예배를 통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일심동체화돼서 하나 되어서 가장 강력한 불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불이 떨어집니다. 주님이 알려줬어요. 그렇구나. 전에는 몰랐는데 깨달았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얘야, 깨달아졌느냐? 아멘, 주님 이해가 됩니다.
믿느냐? 아니, 주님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불을 사모해야 돼. 그래서 불 탈 때 주님이 기쁨을 부어주는데요. 그냥 춤이 절로 나와. 다윗처럼 춤을 추, 추지 않을 수 없게 돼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부르짖지 않을 수가 없고요. 동해자복이 일어나고요. 감격의 눈물이 쏟아지고요. 전율이 오고요. 뒹굴고 떨리고 진동이 오고. 당연한 거야 그게. 주여 더 강력한 불 주세요. 그게 살아있는 예배로다. 죽어있는 예배 드리지 마라. 눈만 깜빡하는 종교행위. 종교행위는 아무 불이 안 떨어져. 하나님이 받지 않습니다. 종교행위. 아무 생각도 없고 집중도 없고 껍데기만 모양새만 하는 거는 기뻐하지 않아요. 정말 자기 죄를 싹 다 버리고 나와야 돼요. 여러 여런 자 여런 자는 하나님 나라 유업으로 받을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느냐? 정말 몰랐느냐? 네가 드리는 그런 예배는 내가 받지 않는다는 것을 몰랐느냐? 네 손에 피가 가득하구나. 네 손에 피가 가득하구나. 그 예배 받지 않는 줄 네가 알지 못하느냐? 그런 예배에 성공하면요, 나머지는 다 해결해 줍니다. 하나님이 다 해줘. 너는 초점을 여기 맞춰라. 초점은 불에 맞춰라. 불 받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예배 똑바로 드려라. 예배가 산제사다.
아멘.
산제사 드릴 때 불이 떨어진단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해결해 준다. 미련한 자야, 너 이를 거꾸로 하는구나. 구하지 않아도 다 해결돼. 나머지는 구하지 않아도 다 해결돼. 초점을 제대로 맞춰. 아빠 사랑에 맞춰. 네 죄에 맞추지 말고. 네가 평생 해봐. 그 죄에서 네가 벗어나나. 얘야, 네가 그 죄의 족쇄에서 벗어날 것 같아? 예배 초점 맞춰. 결박은 안 끊어져. 네가 해서. 넌 온전히 예배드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럼 하나님이 끊어준다야. 너 빚더미 안 졌지? 예배 똑바로 드려라. 너 고민이 많지? 초점을 예배에 맞춰라. 네가 해결할 수 있느냐? 맞아요, 주님. 나머지는 알아서 해결돼.
그 모든 문제는 예배 시간에 불 떨어지면서 다 해결되는 거야. 그냥 감사하라. 받은 줄로 믿어. 받은 줄로 믿어라. 일어나 선포해. 받았다. 기쁘다. 즐겁다. 네 믿은 대로 내가 갚아주리라.
아멘.
믿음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부정적인 초점 맞추지 마. 귀신은 너 예배 못 드리게. 마귀는요, 끊임없이 근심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그 마귀의 일이야. 자, 어떤 사람이 질문했어요. 마귀는 무슨 일 합니까? 마귀는 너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고 초점을 다른 데 맞추게 하고 집중 못하게 하고 주의 산만하게 하고 너를 좌절시키고 너를 간섭하고 끌고 다니고. 마귀를 거부하라. 야, 꺼져. 마귀야, 꺼져. 우리는 이미 이겼어요.
아멘.
이길 것이다가 아니라 이겼어. 야, 꺼져.
아멘.
실제가 돼야 돼. 실제가 돼야 돼. 어둠의 영아, 가. 정말로 할 때 가. 가라고 안 그래도 떠나가. 가라고 소리 지르고 명령 안 해도 예배 똑바로 드리면 다 떠나갔어요. 불이 떨어져가지고.
아멘.
그것도 모르고. 소리 소리 안 질러도 돼. 건강 회복됐어. 병이 다 달아났어.
아멘. 아멘.
예배 드리다 보니까요, 축사 시간 별도로 없어도 그냥 다 나와버렸어요. 다. 그게 하나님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네 모든 결박, 병도 낫고 귀신도 떠나가고 네 문제도 해결되고. 아유, 주여 문제는 저는요, 주여 문제가 지금 산더미 같아요. 빚도 많고요. 자식 문제도 있고요. 초점을 예배에 맞추라. 네 문제 다 해결돼. 어느 순간 다 끊어졌어, 결박이. 그것도 모르고. 마귀는 네 초점을 돌린다. 끊임없이 네 초점을 다른 데로 두게 한다. 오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오늘 하나님 나라 비밀을 알려드려요. 자, 저는 여러분에게 다 전달했어요. 다 전해드렸어. 받은 그대로. 는 감사하고 춤추고 뛰놀면 끝이야.
아멘.
감사하라, 기뻐하라, 춤춰라, 노래하라.
아멘.
받은 줄로 믿으라. 뛰어.
아멘.
어, 힘줄 끊어졌는데, 어, 골반 뼈 부러졌는데, 어, 멀쩡하네. 그게 정상이야.
아멘.
네 믿음이야, 그게.
아멘.
주님 말씀하시고요. 네 믿음으로 나왔다야. 네 믿음이 크도다.
아멘. 아멘.
갑더라, 갑순아, 길동아, 홍길동아, 걱정아, 문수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야. 네 믿음, 네 믿음. 하나님의 영광 보리라. 될 때까지 해봐. 주님께서 그랬어요. 예배를 너무나 모른다고요. 우리 성전은요, 우리 마음이에요. 마음. 그렇지만은 왜 건물이 중요하냐면요, 지체가 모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구나. 모인 곳이 그곳이 성전이야. 그래서 건물도 성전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깨달았습니다. 건물도 성전인 이유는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그리고 우리 지체들이 모일 때요, 더 큰 불이 떨어집니다.
아멘.
성전과 성전이 모여서 거대한 성전이 되고요, 거기 더 강한 불이 떨어져. 그 위에 더 큰 불이 떨어집니다. 그렇구나. 너무나 재밌네. 너무 재밌네. 너무 재밌어요. 그렇게 된 거구나. 그렇게 된 거구나. 죽은 자와 산 자가 있다. 그 마음이 타올라야 돼요. 눈동자도 타올라야 돼. 눈동자가 총기만 날 뿐 아니라 횃불처럼 불꽃처럼 타오를지어다. 눈동자가요, 총기가 있는 정도가 아니고, 자, 명심하세요. 얼굴에 기쁨이 넘쳐야 돼요. 근데 얼굴에 기쁨이 넘칠 뿐 아니라 얼굴이 빛이 나야 돼.
아멘.
빛을 발해야 돼요. 빛을 발할지어다. 눈동자는 총기가 있, 있는 걸 넘어서 가지고 횃불이 돼야 돼요. 횃불이 될지어다.
아멘.
불꽃이 될지어다. 화염이 될지어다. 화염같이 타오를지어다. 내 양심이 타올라야 돼. 내 마음이 타올라야 돼. 내 마음 성전에서 불이요 활활 타올라야 돼요. 아버지 보좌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 불이 아버지 보좌까지 상달되라. 그렇구나. 그렇구나. 더 심오한 세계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세요. 더 깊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 깊은 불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라. 많은 자들이 밑빠진 독에 물을 붓고 있다. 많은 자들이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있다. 사상누각. 너희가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혼적으로 육적으로 하면 사상누각이야. 혼적으로 육적으로. 그걸 종교놀이라 그런다. 아, 그게 바로 종교놀이구나. 그게 정의예요. 그러나 육적인 혼적 육적인 신앙생활 하다 끝납니다. 그런 사람은 끊임없이 염려합니다. 끊임없이 의심합니다. 자랑합니다. 이런 사람은 끊임없이 잔물에 있으고요, 염려하고요, 의심, 자랑, 혼적 육적인 신앙생활 하고요. 내가 했고 내가 없으면 안 되고 어쩌고저쩌고 그거 다 사상 누각이다. 자아가 살아있으면 사상 누각이야. 자아가 살아있으면 자아가 살아있으면 사상 누각이다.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자아가 살아있는 자는 아무짝에도 쓸 수가 없다. 즉시 돌이킬 때 살 것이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자아가 살아있으면 사상누각이다. 혼으로 받으면 사상누각이다. 인간적인 방법 쓰면 사상누각이다. 염려하지 마라. 의심하지 마라. 자랑하지 마라. 혈기 부리지 마라. 혈기 부리면 사상누각이야. 남 탓하면 사상누각이다. 감사, 감사, 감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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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깨달을지어다. 깨닫는 자 복이 있다. 깨닫는 자 복이 있다. 깨닫는 자 복이 있다. 욕심을 태우는 것은 나의 일이다. 네가 할 수가 없어요. 그렇구나. 이제 깨달았습니다. 너는 예배에 집중하라. 예배에 집중하라. 예배에 집중하라. 할렐루야. 예배에 집중할지어다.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밤에도 꿀잠 잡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도 꿀잠 잘 지어다. 꿈속에서 주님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사람도 아픈 사람 없게 하소서. 한 사람도 혼적으로 말씀 받지 않게 해주세요. 낙오되지 않게 해주세요. 자, 주말이고 내일은요, 각자 새벽기도에 다니엘 기도에 각자 드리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요, 가족하고 행복하게 주님 모시고 그렇게 쉬다가 누리다가 주일 오전 아홉 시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수고하셨어요. 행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오늘도 아빠 사랑 불러 활활 탈지어다. 내 사랑, 내 기쁨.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한 사람도 빼지 말고 다 올라오라. 다 올라오라.
아멘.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자.
아멘.
삼성 침노하라. 무트레이트라 하기하더라바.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